샬롬, 꿈이 있는 캠퍼스 조선대학교 공호학번 손민욱 순장입니다. 먼저 이 작고 부족한 영혼을 귀한 자리에 설 수 있도록 허락하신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두 달여간의 방학 생활을 무사히 마치게 하시고 개강할 수 있도록 하신 또한 감사드립니다. 저는 완도의 섬마을 고금도라는 곳에서 태어났습니다. 물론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주님을 알아온 모태신앙입니다. 작은 섬이라 그런지 제겐 그 섬 사람들이 세상의 전부인 것 마냥 생각되기도 했습니다. 고등학교 때 육지로 나온 저는 세상과 타협하며 방황하기 시작했고 주님과의 교제는 점점 멀어져 가는 것만 같았습니다. 대학에 들어올 때 선교단체가 있다는 것을 알았고 CCC 또한 고교 시절에 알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고등학교 때 공부를 안 한 저는 대학생활에서는 새로운 삶을 살아보고자 다짐하였고 일 학기를 학생답게 열심히 다닌 후에 성적을 확인하고 씨씨씨나 이에스에프와 같은 선교단체에 들어가겠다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학업을 제일 우선시하여 입학식에도 가지 않고 수업에 들어갔습니다. 전공 첫 시간에 교수님과 조교들로 보이는 몇몇의 사람들이 강단에 올랐고 끈을 가지고 마술을 보여주는 것이었습니다. 이게 뭔가 싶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과 예수님을 소개하는 그들을 긍정적으로 바라보았고 설문지 또한 약간의 고민 끝에 그런대로 성의껏 작성하여 주었습니다. 그날 밤 열한 시 삼십 분경 막 잠이 들었는데 벨소리가 들렸습니다. 잠결에 받은 전화는 그날 끝마술을 하던 아빠 순장님이었고 내일 헌혈의 집 앞에서 만나자는 약속을 하였습니다. 갈까 말까 많은 고민을 했지만 제겐 이미 날개가 달려있었고 식사 후에 CCC 동아리방으로, 수업 후엔 회관의 채플로 인도하셨습니다. 그때 날개 달린 저는 CCC 순원으로, 이 학기에는 예비 순장으로 살아가면서 씨씨씨의 모든 훈련, 아침 큐티, 채플, 기도 모임, 순장교육, 순모임을 대학생활의 전부로 살아왔습니다. 일 학년이라 그랬을까요? 밥은 당연히 사먹는 거라 생각했던 제게 아버지 순장님은 빈털터리 지갑을 가지고도 당당히 자기가 밥을 사준다고 외치시고 다녔고 저는 그런 그를 이해할 수 없었지만 뭐 사준다는데 마다하지 않고 자주 얻어먹고 다녔습니다. 때론 일 학년 순원 아들만 두 명 키우시던 제 아버지 지갑에는 딸랑 만 원짜리 한 장 들어있는데도 아들네들 밥은 아빠가 사주셔야 된다면서 우리에게 자신의 전재산을 털어 밥을 사주시기도 하였습니다. 아빠 순장님은 사랑방에서 살고 계셨고 저는 그런 아빠 순장님을 따라 사랑방에 자주 놀러가곤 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런 아빠 순장님에 대해 보고 배운 게 있습니다. 제 아빠 순장님 또한 제 할아버지 순장님께 보고 배우셨겠죠.
순장 지침 일 번 다들 아시죠? 함께 말해볼까요? 자, 시작. 순장은 영원한 생명의 수태자, 천하보다 귀한 생명의 수태자로서 숨어버리는 무한한 생명의 전달자여 영혼의 어머님을 명심하고 순원을 키우고 돌보고 사랑하고 가르치고 심방하는 일을 자원하여 맡는다. 네, 순장은 그렇습니다. 순장이란 자신의 모든 것을 희생하더라도 다른 생명을 낳기 위해 헌신하며 자신을 드러내기보다는 남을 섬겨주고 높여주는 그런 모습을 보이는 충성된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또한 순원들의 영적 아비 어미로 살아가며 순원을 말씀과 기도로 양숙, 양육하고 돌보며 사랑으로 가르치는 사람입니다. 저는 이 학년 첫 순장의 삶을 살아야 할 때 일 학년 겨울방학에 사람으로 인한 좋지 않은 기억으로 인해 사람들을 멀리하고 인간관계를 맺어가는 데 어려움을 느껴 씨씨씨와도 떨어져 지내며 학기 초에는 아예 활동조차 하지 않으려 했습니다. 하지만 간사님께서는 제 기도 제목을 물으시고 또한 방학 중의 삶을 나누게 하셨습니다. 얼어붙어 있는, 얼어붙어 있던 제 마음이 녹아 다시 순장으로 씨씨씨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또한 군대를 다녀와서도 믿음이 부족했던 저는 순장으로 살아가면서 캠퍼스 복음화는 일어나지 않을 거야 생각하였고, 이 힘들고 지친 일들을 내가 아닌 남이 하면 되지 왜 꼭 내가 해야 하나 생각하면서 전도 모임에는 절대 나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 순장교육을 통해 진정한 순장이 되게 하셨고, 이번 여름에는 작은 믿음을 가지고서라도 일반, 일단 한번 선교해보자는 생각으로 필리핀 단기 선교를 다녀왔습니다. 그곳에서 말도 통하지 않은 피부색도 다른 사람들에게 사역일을 전하면서 저는 생각했습니다. 아, 나 되게 어렵네. 사역일을 전할 때 등에서는 땀이 흘렀습니다. 하지만 그때 제게 들었던 또 다른 생각은, 아, 뭐요? 아, 영어 단어 몇 개로도 사역일 전한디 한국말로 사역일 전한 게 뭐가 어려워. 한국 가면 금방 하겠구만. 뭐 이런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사랑하는 순장님들, 방학 중에 어떠한 삶을 사셨습니까? 방학을 마무리하며 리더십 캠프에 참여했을 때 처음에는 리더십 캠프에서 엘티씨 강의를 배운다고 하길래 부담이 앞섰습니다. 하지만 효과적으로 전도할 수 있는 방법과 내가 먼저 성령 충만해줘야 된다는 걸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고, 저와 여러분들이 이제는 우리들이 머리의 생각만이 아닌 몸의 행동으로 움직일 때라는 걸 느끼고 돌아왔습니다. 구월 전도 집중기간 또한 순장교육이 시작되는데 아낌없이 주는 나무 순장의 삶 기대하며 나가시지 않겠습니까? 아, 그 마지막으로 오늘 요즘 잘 나가는 거 하나 내려가야겠죠? 하나 하고.
광주지구 모든 순장과 예비 순장들이 순자의 교육을 받는다. 와우. 모든 시민들이 캠퍼스의 모든 영혼들을 전도한다. 샬롬!